자, 제목, 나는 영적 대언자. 자, 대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면 반드시 흑암은 꺾이고 예비된 자가 살아납니다. 자, 우리는 살아있는 능력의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고 그 말씀을 통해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영적 대언자입니다. 우리 대언자의 언약을 붙잡고 오늘 영적 힘 얻고 말씀 가지고 나가요. 사도행전 13장 11절 12절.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사도행전 13장 11절 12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영적 대언자로 하나님 말씀과 기도의 힘을 가지고 나갔던 바울을 통해 흑암이 꺾였어요. 그리고 예비된 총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지역이 살아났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세계가 살아났습니다. 자, 오늘 이 영적 대언자의 축복, 그 능력, 자, 그 힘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아직도 전 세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종족과 부족들이 있어요. 지금 중남미 전 지역은요, 복음을 한 번도 못 들었대요. 근데 이렇게 혼연일도 많고 아이들도 많고 심지어는 발견되지 않은 원주민들도 있어. 자, 근데 이 사람들은 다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지금 이렇게 지내고 있대요. 지금 곳곳에서 주술을 하고 귀신을 섬기고 악마 축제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 나라들의 제일 큰 축제가 악마 축제예요. 귀신을 달래고 귀신을 부르는 축제들. 자, 그러니까 저주 재앙이 임하겠죠. 그래서 곳곳마다 이런 중남미 국가들은 깡패들이 나라를 장악해갖고 맨날 총싸움이 벌어져서 사람들이 죽어간대요. 경찰들도 군인들도 무서워한대요. 그만큼 아주 아주 사탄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복음이 없고 빛이 없으니까 어둠이 강한 거죠. 그러면 사단이 완전히 나라와 국민들을 사탄의 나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복음이 필요합니다. 근데 결국에는요, 이렇게 아이들이 노예로 끌려가기도 하고요. 이렇게 더 이상 너무 어려워서 다른 나라로 탈출해 보려고 정글을 지나기도 하고 바다를 지나기도 하는데 너무 힘들어갖고 언제 죽을지 모른대요. 이 사람들은 갈급하게 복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가 나한테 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줬으면 좋겠어. 나에게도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전달됐으면 좋겠어. 불안해, 무서워. 자, 이 중남미 국가들과 237 나라 5천 종족이 왜 이렇게 불행하고 어둠에 갇혀 있을까요? 성경에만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떠난 원죄 속에서 사단에게 붙잡혀 재앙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노력하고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노력할수록 열심히 살수록 재앙이 더 임해요. 그래서 다른 힘으로 다른 방법으로는 절대 사단과 재앙과 지옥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겁니다. 그리스도만 사단을 이길 수 있어요. 참된 왕. 그리스도만 재앙을 해결해요. 참 제사장. 그리스도만 하나님 만나서 보좌의 축복을 받게 돼요. 참 선지자. 그래서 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면 모든 저주, 재앙, 지옥 해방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는 지금부터 불안해하거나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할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나죠? 성령이 역사하세요. 성령 충만을 받아요. 하나님이 나와 현장과 미래에 준비하신 모든 축복을 다 받게 돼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나는 이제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 있어요. 나는 우리 가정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렘넌트예요. 이렇게 나갈 수 있답니다. 자, 그래서 이 살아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5천 종족까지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묶여있는 자, 고통당하는 자, 모든 곳에 재앙당한 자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나는 영적대언자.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는 축복 누려요. 바울이 처음에는요, 깡패 같았어요. 바울도 엄청 사람 때리고 죽이는 사람이었어요. 바울아, 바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그리스도 예수다. 내가 너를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 살릴 나의 택한 그릇으로 불렀다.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바울에게 있었던 영적 문제와 재앙이 해결되고 바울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깡패 같은 사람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포기했던 사람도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바뀔 수 있어요. 바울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가 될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에서 말씀 훈련받고 기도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 있을 동안에 바울은 완전히 성령 충만받고 영적 대언자 훈련을 받았습니다. 나는 지금부터 하나님 말씀 전할 준비할래. 현장에 나갈 준비할래. 앞으로 미래 전도 운동할 준비할래. 그리고 나서 준비되니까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에 어디로 가야 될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누굴 만날지 다 말씀해 주시고 선교사로 보내주셨습니다. 너희들은 이제 영적 대언자로 나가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전하여라. 영적 대언자로 나갔더니요, 마술사를 만났는데 이 마술사가 복음을 방해해요. 이 마술사가 계속 흑암을 퍼뜨려요. 그때 영적 대언자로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주의 길을 굽게 하는 이 사탄과 흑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꺾일지어다. 오히려 너에게 어둠이 덮일지어다. 네가 눈이 어두워질 것이다. 자, 당당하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니까요, 마술사가 무릎을 꿇었어요. 살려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있었던 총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말씀의 은혜를 받게 되었어요. 완전히 총독이 제자가 되었고 지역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자, 바울과 바나바는 영적 대언자로서 가는 곳마다 흑암을 꺾고 치유하고 예비된 자를 살리고 교회를 세웠어요. 이 영적 대언자들 때문에 우리에게까지 말씀이 전달된 겁니다. 자, 우리도 영적 대언자의 축복을 누려요. 어떻게 하면 돼요? 지금도 사단은, 흑암은 우리를 자꾸 속이려고 공격하고 찾아와. 걱정하지 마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집중하면 돼요. 나는 그리스도가 주인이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 그리스도께서 참된 왕, 제사장, 선지자야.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하면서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흑암이 꺾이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나에게 준비하신 예비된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해지고 보좌의 능력 가지고 현장에 세계 살릴 렘넌트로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영적 서밋의 타임. 먼저 아침에 누려요. 자, 그리고 이제 낮에는요, 기도하면서 어린이집 유치원을 가는 거예요. 학교 가는 거예요. 거기 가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예비된 자 없을까요? 복음 필요한 자 없을까요? 내 친구 중에 아직도 그리스도 모르는 친구 있을 수 있어요. 또 심지어는 교회를 다녀도 힘들어하는 친구 있을 수 있어요. 이 친구들 모두 살리게 해주세요. 흑암은 꺾이고 생명 살리는 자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현장에 나갈 때도 당당하게 나가요. 자, 우리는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영적 대언자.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꼭꼭 심고 기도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달란트 찾아 이제는 우리나라도 살리고 237 나라도 살리고 5천종족 살리고 전 세계 제자도 세우고 교회도 세울 앞으로 세계복음화의 주인공들입니다. 오늘도 영적 대언자의 축복을 누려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적 대언자로 부르신
영적 대언자로 부르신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예배와 기도로
예배와 기도로
보좌의 능력 받고
보좌의 능력 받고
성령 충만을
감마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현장과 세계에
공장과 세계에
흑암은 무너지고
흑암은 무너지고
예비된 자가
예비된 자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살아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기도합니다. 아멘.